마태복음 5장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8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은혜를 악인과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이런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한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느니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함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가 이번 주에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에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 말도 우리가 듣고 배우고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당연하게 우리가 제대로 우리가 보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우리가 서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세상의 흐름, 세상은 물이 흐르듯이 세상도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보면 계속 흐름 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많은 문제와 또 때로는 위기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문제와 위기를 복음의 눈으로서 우리가 보면 세상의 문제와 이 위기 속에서 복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복음의 눈으로 보면 세상의 문제가 인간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문제. 그래서 세상에는 우리가 환경오염부터 시작해서 많은 대기권의 이런 문제까지 보면 다 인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대기권의 오염 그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뿌리를 보면 인간의 문제 중에서 죄입니다. 죄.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안 맞는 것이 죄입니다. 이 죄라는 것은 세상의 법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하나님과 이 방향이 안 맞고 하나님의 방향이 안 맞는 것이 다 죄입니다. 죄. 자기 마음대로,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다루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는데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 주었는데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는 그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더 이상하게 세상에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 죄의 뿌리가 성경에 얘기했는데 다른 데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성경에 얘기하는 것이 거의 진리입니다. 진리. 성경의 얘기가 마귀와 마귀 사탄에 속아서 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 문제, 이 영적인 문제, 이 문제로 말미암아 인간의 12가지 문제, 6가지 문제로 계속 고통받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세상에는 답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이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모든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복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 다른 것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오셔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죄 해결했기 때문에 그거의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믿으면 구원할 수 있는 복음입니다. 복음. 믿으면 구원되는 겁니다. 안 믿으면 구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만이 이 영적인 문제, 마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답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교회에 와서도 영접하고서 이 축복을, 많은 축복을 놓칩니다. 놓치는 축복이 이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이 영적인 것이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받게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우리의 이 영적 상태를 바꾸는 겁니다. 영적 상태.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상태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승리는 영적인 상태가 변화됩니다. 변화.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 영적인 상태가 달라지는데 영적인 상태가 변화됩니다. 영적인 상태가 치유됩니다. 예배 드리면서 변화되고 치유되면서 영적인 서밋이 됩니다. 이 힘을 하나님은 모든 성도에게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약속으로. 교회가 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이 약속을, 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승리는 영적인 상태를 변화, 치유되고 서밋을 하는 이 힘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나도 다스리고, 근데 하나님이 그 축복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이 나에게 성취되는데 그 시작이 예배 자리입니다. 예배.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 본론의 말씀은 보면 세상의 가르침, 세상에서도 아주 중요한 내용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세상에도 중요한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 공자, 맹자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세상에 누굴 위인들이 하신 말씀, 위인들이 하신 말씀을 이걸 가지고 많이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인들이 뭔가는 성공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볼 때도 성공한 겁니다. 성공한 사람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게 뭔가 있어요? 힘이 있어요. 힘. 그렇게 가면 성공할 것 같아요. 성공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인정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신 말씀이 뭔가는 도리가 있고 힘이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도 이 성공한 사람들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교육을 시킵니다. 교육. 그래서 실패한 사람들이 말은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런데 성공했던 사람들이 하는 이 말에는 힘이 있어요. 그걸 지금도 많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미 이 세상에 남지도 않았는데 계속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세상에서는 원수를 미워하고 이웃은 사랑하고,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고 나옵니다. 이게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옆에 있는 이웃은 사랑해야죠. 원수는 미워해야죠. 이게 당연하다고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배우든지 모든 것이 배우면 우리 주변에 학교 교육부터 이것은 당연하다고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한 번도 이것이 틀리다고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이것이 최상으로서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계속 듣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런 사상이든지 이런 생각이든지 이것이 우리에게도 모르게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뿌리. 오랫동안 뿌리가 내려져서 한마디 말이면 그게 진리처럼 우리 마음에 있는 거예요. 체질로 된 거예요. 체질. 계속 다른 걸로 우리를 각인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맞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세상에 가르침이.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교회로 오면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성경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와요. 이건 세상에 가르침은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배우는 겁니다. 근데 예수 믿고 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예수 믿는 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어려움 당하면, 질병이 걸리거나 어려움 당하면 그걸 위해서 기도해요. 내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자고 다른 사람한테도 부탁도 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얘기합니까? 박해하는 사람. 누구를 사랑하라는 겁니까? 원수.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답대요. 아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아들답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해와 햇빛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를 모든 자에게 줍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햇빛을 주고 누구에게는 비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모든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과 이 선인 갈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주는 거예요. 다. 그냥 인간에게 주시는 겁니다. 인간. 인입니다. 인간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너희를 사랑하는 자, 여기 보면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을 있으리요 나옵니다. 누구요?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면 불신자들도 안 믿는 사람들도 세리들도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요 정도는 기본입니다. 기본. 사람으로서 우리가 불신자들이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이것을 뭐 하는 거 보고 기본이 안 됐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세리들도 한다 나옵니다. 세리. 한마디로 말해 이 죄인같이 여기는 사람들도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형제에게 문안 나옵니다. 형제에게 문안. 형제에게 문안하는 것은 이방인들도 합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하는 겁니다. 이것이 뭡니까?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형제를 우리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은 뭡니까? 이 기본이 안 된 겁니다. 기본. 이방인들도 하는 것을 우리가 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이 기본을 뛰어넘는 말씀입니다. 기본을 뛰어넘는 말씀은 어떤 겁니까? 세상의 이 가르침을 뛰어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박해하는 사람에 위해서 기도하라. 이 기본을 완전히 세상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버지 온전한 같이. 누가 온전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도 예수 믿는 우리도 온전하게 하랍니다. 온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되려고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노력. 그렇죠? 어떤 노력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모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내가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따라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았습니다. 누구부터요? 아브람부터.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을 하나님 불렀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순종해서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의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로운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하려고 노력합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기본 때문에 기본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 아니다. 세상 사람들 이 기본이 맞다고 이거 지키는데 우리가 이 기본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 기본을 초월합니다. 초월. 세상 사람은 그의 최선의 방법인데 하나님 말씀은 그걸 초월합니다. 이 초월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모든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걸 따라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원수를 그냥 양보하고 원수를 그냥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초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말씀을 그냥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맨정신으로서 순종하기 어렵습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힘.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을 얻어야만 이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 나와서 모든 듣은 말씀을 다 순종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힘이라는 것은 사람의 의지가 아닙니다. 이 의지가 아닙니다. 의지라는 것은 내가 하겠다 하면 하는 사람, 그건 의지가 강한 사람입니다. 의지가 약한 사람은 내가 하겠다고 뭐 하는 사람은 의지가 약한 사람입니다. 잘못하면 의지와 믿음을 착각할 수 있습니다. 의지는 나입니다. 나. 나 중심입니다. 나 중심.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힘. 믿음의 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을 가지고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든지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걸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특별히 마태복음 5장에는 중요한 메시지를 이렇게 많이 담아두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주실 때마다 순종하려고 하지만 믿음의 힘이 없으면 순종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힘을 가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진정한 응답을 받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 말씀을 주시는가 하면 하나님은 계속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삶 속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이 말씀의 축복을 다 놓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생각 수준을 초월하는 말씀입니다. 세상 기본을 초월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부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 삶 속에서 승패가 결정됩니다. 승패.
진짜 우리가 믿음으로 산 사람은 승리를 하시고 이 믿음으로서 이걸 못 따르는 사람은 실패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믿음으로 산 사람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이 힘의 능력으로서 기본을 초월한 겁니다. 기본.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좀 이렇게 응답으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예배 승리입니다. 예배 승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성도에게 향해서 하나님 축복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축복이 약속으로 전달되어지는데 이 약속이 우리 속에 전달되어지는 그 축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이 약속을 전달합니다. 전달. 성도에게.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 약속이 우리 속에 받아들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배와 우리 삶은 이어진 겁니다. 이 삶이 모든 방향이 삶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우리가 사는 그 속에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받고 있어야만 하나님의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뭐가 되집니까? 말씀 성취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인간관계의 성공, 원수까지도 우리가 한마디 말하면 사랑할 수 있는 인간관계 성공, 이 부분을 우리가 얻어야 됩니다. 그러면 원수 없으면, 그러면 우리의 원수는 뭡니까? 진정한 우리의 원수는 성경에 말씀하신 같이 원수는 사탄 마귀밖에 없습니다. 이 사탄 마귀가 모든 사람의 원수입니다. 원수. 그래서 인간은 악인이든지 선인의 인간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랑의 대상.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면서 사람은 사랑하되 악한 권세와 우리가 싸우는, 영적으로 무장돼서 싸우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돼서 인간관계 성공하고 많은 사람을 살리고 복음을 통해서 살리고 세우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완전하신 같이 우리도 완전해지는 우리가 하나님처럼 완전해질 수는 없지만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한 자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인간관계의 성공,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말씀의 축복이 우리 삶 속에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힘을 얻으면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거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믿음의 힘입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말씀을 좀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나에게 원한이 있는 그런 분들이 있으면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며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인도하여 주신 걸 감사합니다. 말씀을 받아 싸우니 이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이 세상의 어려운 문제와 위기 속에서 많이 어려워지는 시대에 성도님들에게 영적인 눈을 주시고 영적인 힘을 주셔서 세상에 살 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